전북도 군산에 위치한 오늘의 의뢰업체는요, 소스 제조 방법으로 특허를 출원, 2001년 벤처기업으로 지정이 됐고요. 한약재를 발효시킨 꽃게장을 개발, 20년 가까이 한결같은 맛으로 전통식품 브랜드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자, 의뢰업체에 어떤 개선이 이루어질지 지금부터 지켜봐 주십시오. 여보세요? 경찰서죠? 예, 여기 도둑이 들어왔어요, 도둑!
나 그 도둑 알아요.
도둑! 밥도둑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깜짝 놀라셨죠? 야, 말로만 듣던 그 밥도둑! 게장이 여기 있습니다. 야, 기존에 봤던 거랑 너무 달라요.
이야, 우와,
지금 시선 처리가 안 되거든요, 제가.
아이고요. 아유.
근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맛있는 게장을 만드신 분이 바로 옆에 계십니다.
아, 좋은 데 다녀오셨네요. 이번에.
안녕하세요. 명인.
예. 간장게장에 있어서는 제가 병인입니다.
오, 자신감 있으세요.
몇 년 동안 하신
오,
지금 한 20년
대한민국 몇
네,
됐습니다.
안 된다는 그
20년.
예.
명인.
예. 옛날 어르신들 말씀이요. 먹는 것 앞에 두고 이렇게 말 많이 하면 이렇게 침도 들어가기 이게 예의가 아니거든요.
예.
그렇죠. 야, 이거 뭐.
이 살이 탱글탱글합니다.
야, 찬물도 위아래가 있으니까요, 위원님.
아, 예. 예의 바른.
먼저.
네.
말을 못하겠습니다.
표정이 너무 좋아지시는데.
말을 못하시네.
이게 진짜 꽃게장입니다.
야, 흐른다, 흐른다.
야, 이번엔 지훈 씨 차례군요.
흐름 아깝잖아요.
소리가,
야,
입안 한가득.
이거 정말 짜지도 않고요. 이게 어떤 맛이죠? 이게 달콤하면서도 아주 그냥 담백하면서도 아무튼 최고입니다. 아유.
예전에는 꽃게장 하면 짜서 밥도둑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짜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렇대요, 요즘은.
예, 짜지 않으면서도 비린내가 안 나야 되고, 그리고 이 살이 통통해야 되고, 그리고 좀 깊은 맛이 이렇게 속에서부터 이제 쫙 우러나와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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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게장도 그렇고, 요것도 양념게장.
예, 양념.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야, 살이 아주 탱글탱글하네요.
저 살 나오는 거 보세요, 저거.
예. 어휴.
맛이 어떻습니까?
아, 정말 이거 헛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거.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런 맛이거든요.
예, 예.
뭐, 오늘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네.
그 음향 효과 좀.
많이 먹습니다. 쪽 하고, 쏙 하고
어,
살이
빨아드시네, 그냥.
아, 매울 줄 알았는데,
칼칼하잖아요.
예.
간만에 진우 씨가 부럽네요.
맵지도 않고, 상당히 그러니까.
예, 게장도 안 짜고요. 대표님 인심도 안 짜요. 이게 게장인데, 고향에서 먹는 그런 음식 맛, 향토 음식.
예.
맞습니까?
군산 와야 밥불.